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, 신문 속 뉴스입니다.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. 먼저 기호일보는 인천 지하도 상가의 삼 차 정기회의가 이번에도 소득 없이 마무리됐다고 보도했습니다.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. 인천일보는 부평구 요양원 관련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일곱 명 확인되는 등 신규 확진자 증가세가 마흔 명대로 늘어났고, 인천 지역 전체 중증 환자 치료 병상 여유분은 세 개 병상만이 남아있다고 전했습니다. 중부일보는 연희공원 민간 특례 사업을 둘러싼 갈등이 장기화될 전망이며, 사업 시행사의 중앙토지위원회 토지 수용 재결 신청에 대해 땅 주인들로 구성된 주민대책위원회가 거세게 반발하고 나섰다고 보도했습니다. 경인일보는 매립지 종료는 자원순환 정책의 출발점이라고 전했는데요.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. 그럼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. 지난 팔 일 지하도상가 상생협의회가 제삼 차 정기회의를 열고 인천시 지하도상가 관리 운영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에 제도 보완 및 상생 방안 등에 대한 논의를 이어갔으나 도출된 결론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보도했는데요. 상생협의회는 오는 십칠 일 제사 차 정기회의를 열기로 결정했으며, 상인 등 지역에서는 상생협의회가 제 역할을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일 년 더 운영해야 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견도 나왔다고 전했습니다. 시 관계자는 계약기간 연장 등은 장기적인 검토가 필요한 부분들로 일단 십칠 일 열릴 회의에서 나온 내용에 대해 재논의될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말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. 다음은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. 수도권 매립지 종료는 매립시설의 폐쇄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폐기물의 생태계를 바닥부터 뜯어고친다는 데 의미가 있다고 보도했는데요. 이를 위해 인천시는 지난 시월 건설 폐기물 중간 처리 업체와 수집 운반 업체 등 서른일곱 곳에 수도권 매립지 종료에 따른 자체 매립지의 건설 사업장 폐기물 반입이 금지된다는 사실을 알리고 각자 대책을 마련할 것을 촉구하는 공문을 보냈다고 전했습니다. 또 인천시는 북부권과 서부권에 각각 하루 백구십 톤과 삼백 톤 처리 규모의 슬러지 처리 시설을 지을 계획이며, 건조 소각된 잔재물은 벽돌로 재활용해 매립 비율을 최소화한다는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.